네, 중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에서 도형이 나오죠? 이게 증명하지 않으면 시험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증명을 해드리는 방법 보시고요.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되시길 바랍니다. 네. 어떤 내용이야? 보세요. 얘는 어디부터 시작하냐면 평행한, 나란한, 평행한 또는 나란한 두 직선 L과 M이 있습니다. 여기에 L에서 시작된 점 요렇게, L에서 시작된 점 요렇게 와서 삼각형이 돼요. 얘를 우리가 A와 B와 C라 합시다. 뭘 정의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A가 가리키는 요 small a, B가 가리키는 small b, C가 가리키는 small c, 각 A와 B와 C의 합이 백팔십 도임을 증명하라부터 시작합니다. 원래는 중이는 중이 기말 도형 문제의 증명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아주 훌륭한 교재 같은 경우엔 얘부터 먼저 나와요. 그럼 얘를 어떻게 증명하냐? 우리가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즉 중학교 일 학년 때 중요하죠. 중학교 일 학년 때 뭐야? 엇각, 동위각, 그 다음에 맞꼭지각이라는 걸 배웠어요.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맞꼭지각. 그러면 엇각과 동위각, 맞꼭지각이 뭐냐? 나랑 어떻게 됐어요? 얘? 네, 이렇게 지난 거니까 크로스 저로 엇갈렸죠? 엇갈리는 각. 그래서 얘가 small c가 되고요. B하고 얘도 어떻게 돼요? 엇갈린 각이 돼서 B가 돼요. 자, 직선의 정의가 있죠? 직선은 몇 도죠? 백팔십 도입니다. 자, 그리고 쟤네들 뭐 했어요? A와 B와 C의 합이 그래서 백팔십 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정의예요. 여기서 시작된다고 했어요. 엇각, 동위각, 맞꼭지각 이용하는 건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제대로 안 배우셨으면요, 지금 확인하시면서 해보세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삼각형으로 들어갑니다. 이제는 저 나란한 선이 삼각형 안으로 들어가요. 어디, 어디로? 자, 밑변과 내분의, 내면, 내분 안에 있는 점, 선들이 합쳐진 거, 그러니까 점들이. 그래서 두 선이 어떻게 나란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A라고 두고, 여기 B라고 두고, 여기 C라고 두고, 여기 D, E라고 놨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누구요? 에이디이와 뭐가 되죠? 닮음이 되죠. 닮음이 돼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이 각과 같은 동위라고, 얘는 얘와 무슨 사이? 동위각이 되고, 여기 요 각과 이 각이죠. 이 각과 여기 C각은 뭐야? 동위각이 됩니다. 자, 엇각과 동위각 사용한다 그랬죠? 아까 엇각 사용했고 지금 동위각. 그럼 서로 닮았으니까 뭐야? 닮은 비도 같겠죠? 예를 들어서 얘가 이고 여기가 사다 라고 하면 여기가 삼일 때 여기는 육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왜냐고요? 자, 몇 대 몇이에요? 이 대 사, 일 대 이죠. 여기도 일 대 이가 돼야 되겠고 삼, 육이 됩니다. 이 안에 있는 애가 사였으면 여기는 뭐야? 팔이 됩니다. 여기도 일 대 이가 되겠죠. 비율이 되셨습니까? 음. 아까 뭐라고 했죠? 밖에 있던, 점에 있던 평행한 두 직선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증명 가능하다 그랬죠. 이게 첫 번째 증명, 첫 번째, 두 번째 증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뭘까요? 이제 세 번째 들어가면 원래는 이제 이걸 응용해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죠. 근데 이건 응용이잖아요. 나란한 것만 찾으면 이거, 이거 나란하다 그러면 얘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라고 하면 됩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응용이기 때문에 같은 라인으로 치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그 다음 어, 뭐가 나오죠? 음, 이게 나와. 삼각형에 뭐요? 모양이 같지 않은 거 보이는데 여기, 여기 이등분한 여기랑 여기랑 같아요. 다시요. 자, 여기랑 여기랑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증명해야 되는데 아까 얘네들 사용했죠? 그어 봅니다. 네, 내분하는 내분 내면에 있는 점을 하나, 요번에 하나 연결시킵니다. 이렇게. 그럼 뭐예요? 여기 딱 닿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랑 나란하죠? 그죠? 그 다음에 얘와 얘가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지나니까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무슨 관계? 엇각관계로 같아요. 근데 아까 뭐라 했어요? 이거 이거 뭐라 했어요? 이거 뭐라 했어요? 얘네들 뭐? 뭐야? 어, 같은 각이죠? 각이 같아요. 그럼 뭐야? 여기를 지난 이 아이는 뭐야? 이등분, 이등분, 이, 예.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요. 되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 비율과 이 비율은 여기 비율과 여기 비율로도 문제를 풀 수 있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이 문제는 문제에서 A의 비율과 B의 비율이 C의 비율과 D의 비율과 같다라는 걸로 나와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면 여기 small d로 할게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A, B 대 B, C, A, C가 뭐랑? B, D 대 B, C랑 같다. 그럼 아까 증명한 거는 여기 안에 있는 걸 분리시켰는데, 그러면 이걸 하려면 어떻게 되냐? 밖에 외분하는 선을 쭉 얘는 연장선이고 여기도 연장선을 그려서 연장선을 그려서 어떻게 해요? 얘랑 이 선과 이 선이 나란하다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증명이 가능해요. 자, 어떻게 되나요? 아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나란하니까 뭐야? 엇각이 되죠. 이것도 엇각. 그 다음 뭐야? 이 각과 이 각이 뭐야? 동위각이 되죠? 어허, 동위각. 그럼 둘이 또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나란하니까 이거 대 이거는 맞죠? 이거 대 이거다 라는 아까 여기서 증명했던 것처럼 할 수 있는데, 이 길이가 누구랑 똑같다고? 얘랑 같으니까 A 대 B는 C 대 D다. 즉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디씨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